안녕하세요. 하이잭 영어연구소의 길성윤 선생입니다. 오늘은 올림포스 독해 기본 1권 유닛 12죠. 예, 12강 수능 analysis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은 뉴턴의 운동 법칙에 대해서 나왔는데 주어가 laws로 봐줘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A of B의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동사는 apply, s가 붙지 않았다는 것 확인하시고요. 그러면 뉴턴의 운동 법칙은 apply to라는 표현이 쓰였는데 이것은 무엇 무엇에 적용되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어디에 적용이 되냐면 골프의 세상에, 골프의 세계에 완벽하게 적용이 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리고 하나 잡아두자면 뭐 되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 부사가 쓰였다는 거, 이것은 적용된다라는 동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형용사가 아니라 부사를 써야 된다는 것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됐죠? 다음으로 가보죠. 우리는 모두 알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We are all aware that이니까 이게 be동사 플러스 aware이 되면 알고 있다. 두 개를 합치면 know가 돼요. 그러니까 이 문장은 사실은 we all know that 이렇게 바꿔도 상관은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오케이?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알아두시고요. 중요한 건 여기에요. 골프공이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골프공이 움직인다는 것을 알고 있다. 언제? 이것이 힘에 의해서 맞았을 때, 때려졌을 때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when it is hit 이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수동태 구문이 나와줬죠. it이 가리키는 것은 골프공이 되겠고요. be동사 플러스 pp는 우리가 수동태라고 하는데 hit이라는 단어가 때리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때리다의 수동태는 맞다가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골프공이 힘에 의해서 맞았을 때, 때려졌을 때 이것은 움직인다는 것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다. 그죠? 당연한 얘기죠. 수동태 알아두시고요. 시험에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여기에 is를 지우는 거죠. 이런 거에 우리 학생들이 약해요. 그러니까 이 다음에 그냥 hit만 쓰면 이건 때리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말이 안 돼요. 반드시 be동사 있어야 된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됐죠? 넘어가죠. 자, 그런데 however가 나왔죠. 항상 연결사가 있는 문장은 내신 공부할 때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연결사 자체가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부분의 문장이 삽입 문제의 단서 혹은 순서 문제의 단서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연결사가 나온 부분은 주의해서 생각하셔야 돼요. 알겠죠? 넘어가고요. 다음, 요 문장이 엄청 중요해요. However로 시작하는 이 문장 there부터 시작해서 끝까지가 엄청 중요하니까 일단 형광펜 칠해 놓고요. 선생님이 형광펜 칠하는 이 문장들은 사실 암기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그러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여기는 어떤 구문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자주 나오는 구문이에요. Keep, stop, prevent 혹은 hinder 정도. A from ing 구문이에요. Keep, stop, prevent, hinder A from ing 구문. 어떤 뜻이죠? A가 ing 하는 것을 막다란 뜻이죠. 엄청나게 중요한 구문이에요. 그것이 바로 여기에 쓰였어요. 예, 여기에 쓰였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면요. Keep이 나왔죠? 그리고 A가 골프공이 되겠어요. 그리고 moving, 여기가 ing 형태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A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란 얘기죠. 됐습니까? 그리고 나서 해석을 해볼게요. 일단 앞에는 there are outside forces가 되니까 얘가 주어거든요. 얘가 동사고. 그러니까 해석은 외력이 있다가 되는 거죠. 외력이 있다. 근데 어떤 외력이냐 하면 이 that은 관계 대명사니까 which로 바꿨어도 상관이 없겠고요. 됐죠? 그러면 골프공이 moving in its original direction forever, 원래의 방향으로 영원히 움직이는 것을 막는, 그죠? 골프공이 영원히 움직이는 것을 막는 그런 외력이 있다가 되는 거죠. 이해가세요? 지금 뉴턴의 운동 법칙을 설명하기 위해서, 중력이나 마찰력 등을 설명하기 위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됐죠? 그럼 여기서 서술형 나올 수 있어요. 어떤 서술형이냐면 이 외력이 무엇인가, 이 외력엔 어떤 것이 있는가, 이제 뒤에 이제 선생님이 설명해 줄 텐데, 그러니까 이 부분들도 알아놔야 된다는 거죠. 알겠죠? 외력이 무엇인지는 살펴보도록 하고요. 어쨌든 여기는 제일 중요한 구문은 keep A from ing 구문이라는 거, keep 대신에 이런 단어로도 바꿔 쓸 수 있다는 것까지 반드시 알아두시고, 이거를 가지고 영작을 하라는 서술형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영작하려면 A를 잡고 ing만 써주면 되는 거니까 어렵지 않아요. 연습하시고요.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그 다음. 공은요, may have a straight path예요. 그러니까 straight path라고 하는 것은 직선 경로죠. 그러니까 직선으로 갈 수 있다. 언제? When the club hits it. 이것도 중요해요. When the club hits it인데 우리가 조금 아까 봤을 때는 어떤 문장이 있었냐면 똑같은데 when it is hit이었어요. 이거는 수동태 구문이고 이거는 능동태의 문장이에요. 왜 그렇죠? 주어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여기에 주어는 공이기 때문에 공이 때리는 게 아니라 때려지는 거죠. 그래서 수동태를 썼고요. 이거는 클럽이죠. 클럽은 골프채라는 의미죠. 골프채가 공을 때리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능동태가 되었다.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 자체를 외우라는 게 아니라 능동태, 수동태 이걸 외우라는 것이 아니라요. 여기는 수동이 됐고 여기 능동이 됐는데 서로 바꿔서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시험을 볼 때 혹시라도 어법 문제가 나오게 된다면 아, 주어가 무엇인가를 판단해서 능동을 써야 될지 수동을 써야 될지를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됐죠? 알아두시고요. 첫 번째, 이 외력 중에서 여기서 말하는 외력 중에서 첫 번째 외력은 바로 gravity였어요. 이렇게 알아두셔야 되겠죠. 이렇게 연결을 시켜둡시다.
오케이. 공은 처음에 클럽이 공을 때리면 직선 경로를 갈 것이다. 자, 그런데 중력이 잡아당긴다, 공을. 그죠? 어느 쪽으로? 땅 쪽으로 잡아당긴다. Toward는 뭐뭐를 향해서가 되겠죠. 자, 그리고 can keep it from going straight. 또 나왔죠? 중요한 구문이겠죠? 이 공이 앞으로 직선으로 나아가는 것을 막을 수 있다라는 뜻이 되겠죠. 뭐가요? 중력이요. 됐나요? 알아두시고 여기 또 나왔으니까 중요한 구문이에요. 두 번째가 바로 아, 이것까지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두 번째가 outside force가 첫 번째가 gravity였어요. 두 번째는 air resistance가 되겠네요. 그렇죠? 공기 저항이 되겠죠. 됐습니까? 이렇게 연결해 두시고요. 지울게요. 넘어가죠. 자, 공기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어떤 마찰력이 되겠는데요. 이 공기 저항이라고 하는 것이 slows the ball's velocity, 공의 속도를 낮춘다가 되겠죠. 당연하죠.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언제? As it speeds through the air. 이것은 공이 되겠고요. 공이 공기 중에서 속력을 낼 때, 공기를 뚫고 지나가려고 할 때, 그렇죠? 예, 이것은 속도를 늦추게 되겠죠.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velocity라는 단어 스펠링까지 알아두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역시 이 단어 중요하고 이 단어 중요합니다. 됐죠? 자, 마지막 문장으로 가보죠. Once the 골프공이 connect with the ground again, 다시 한번 땅과 마주치게 된다면, 연결되게 된다면, 그러니까 once라고 하는 것은 접속사로 쓰이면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뜻이죠. 그래서 공이 떴다가 다시 한번 땅에 부딪히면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It slows down even more. 훨씬 더, even more, 훨씬 더라는 뜻이죠. even은 비교급을 강조해 주는 것이고, 그렇죠? 훨씬 더 속도가 줄어든다는 뜻이죠. 이건 여러분들이 경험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가 있겠죠. 모르겠어요? 공을 한번 던져보세요. 던지면 땅에 떨어질 때부터는 속도가 확 줄어버리죠. 아시겠어요? 이게 골프공에만 해당되는 건 아니니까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 있는 부분이고, 됐죠? 자, 왜 그러냐 하면 grassy라고 하는 것은 풀이 무성하다는 뜻이고 sandy라고 하는 것은 모래가 많다는 얘기죠. 이러한 표면이 이게 주어가 되겠고요. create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뭘 만들어내죠? More friction with the ball than air. 공기 중보다 공에 대한 더 많은 마찰력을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당연한 얘기예요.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 정도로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역시 이 지문에서는 이 외력이 뭔지를 물어보는 서술형 문제가 나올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keep away from ing 구문 이런 단어들과 같이 해서 나올 수도 있겠고요. 그렇죠? 그 부분이 어법상 중요하고 여기는 능동태고 여기는 수동태다. 똑같은 의미지만 주어가 뭐냐에 따라서 능수동이 바뀐다는 것까지도 확실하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공부하면 될 것 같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